안녕하세요. 가죽의전당입니다. 일이란 것이 복원을 한다고 해서 꼭 복원과 염색만 배우면 끝나냐? 그건 아니에요. 지금 이 디올 카드 지갑 같은 경우에는 이 고리를 달아 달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좀 길게, 복원 염색만 해가지고 일을 다 처리할 수 있냐? 그건 아니란 얘기죠. 세탁, 이런 수선, 이 공예잖아요. 어느 정도는 이런 작업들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상담을 잘 해야 됩니다. 이제 비용으로 보면은 몇만 원 안 되지만은 뭐냐면 희한하게 어떻게 뭔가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건 본인한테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도 처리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이 제품도 이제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다 뜯어졌죠. 조금 일찍 오셨으면 좋았는데 단면도 다 떨어졌고요. 여기도 떨어졌고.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공예에 속한다는 것이죠. 이런 일들을 해서 마음에 들고 괜찮으시면은 또 연락이 옵니다. 계속 손님이 이어지는 것이고 재구매가 된다는 것이죠. 일단은 여기 이제 중앙을 잡아줘야 하는데 안 보이는 뒤쪽에 표시를 해줍니다. 지금 폭이 약 한 6.5cm 되는데 6cm 정도로 잡았을 때요. 여기가 이제 중앙이 되는 것이죠. 이제 굳이 표시를 낸다면 이거 역시 표시를 내주고, 여기에서 이제 이 고리 자체를 좀 길게 했으면 한다 하셨거든요. 원래는 이렇게 디링 고리를 하면 짧게 들어가거든요. 짧게 들어가는데 조금 길게 좀 해달라고 했어요, 고객님이. 그러면 여기에서 약 한 1cm 정도만 들어갑니다. 이제 이 정도까지. 그리고 이쪽도 이 고리에 표시를 왜 해주냐면은 아무리 바느질을 한다고 해도요, 이 안에서 고리를 뭔가를 걸었을 때, 그리고 또 이제 기존에 이렇게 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튼튼하게 한다고 무조건 가죽을 두꺼운 걸 쓸 수는 없기 때문이죠.
이런 작업들을 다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자, 이제 중앙이 여기에 맞춰지고 이 정도 깊이까지 들어간다는 것이죠. 그러면 여기에 뭘로 붙일까요? 본드요? 본드는 안 되죠. 본드는 가죽을 딱딱하게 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뭐 안 된다? 그건 아니고 공예할 때는 다 본드를 쓰지만 이렇게 약한 가죽, 그리고 제품을 예를 들어서 주머니에 넣거나 가방에 넣거나, 그래서 어떤 그 좀 환경이 더운 거, 그런 작업을 할 때는요, 그냥 수성 글루를 쓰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서 접착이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. 가죽의 이제 표면에 코팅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넓은 도구가 많으니까 찾기가 어렵네요. 이렇게 흠집을 내줘서 본드칠을 하기 전에 스크래치를 내주고 미끌미끌한 부분을 제거를 할 때는 이런 도구를 사용해도 됩니다. 넓은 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좀 편하겠죠. 지금 바늘땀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지금 실밥을 따놓은 거예요.
기본적인 공예 작업을 할 수가 있어야 다양한 일을 처리를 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스크래치를 내준 부분까지는 들어갔어요. 들어갔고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여기 표시한 부분 있죠? 표시한 부분, 그 부분을 간격을 맞춰서 여기 표시한 부분 거기까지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요. 바느질을 할 때는요, 여기에 딱 그 맞물리는 자리 있죠? 여기를 신경 써서 실을 좀 당겨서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실을 따낸 한 칸 앞쪽, 뭐 여기서부터 해도 상관은 없어요. 한 칸 더 앞에서 해주겠습니다. 튼튼할 수 있도록요. 자, 그 땀을 그대로 맞춰서 하죠. 양쪽을 잡고 당겨주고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중앙을 잡은 데가 딱 바늘 땀이 이 끝선입니다.
최대한 당겨줘야 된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. 지금 현재 다른 데는 다 맞게 바늘땀이 있는데 여기는 없잖아요. 가죽은. 아주 아주 얇은 송곳으로 막 그냥 구멍을 내놓고 하면 편한데, 그렇게 하면은 제대로 바늘땀이 맞춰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저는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합니다. 일을 하는 사람마다 요령은 제각기 다 다르겠지만, 자, 그대로 나오죠? 여기에서 한 번을 더 감아주는 거예요. 고리를 길게 빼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뭔가 다른 그 장식을 걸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만큼 힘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두 번을 감아줍니다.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손님이 썼을 때 그렇게 큰 무리가 없게, 그렇게 해주는 것이 좋죠. 자, 그 다음 땀 그대로 나오게 해서요. 조금 힘들어도 다시 한번 해주겠습니다. 중간 부분도 튼튼해질 수 있도록요.
이렇게 막 벤치로 당기잖아요. 그래도 힘은 들지만 쓰시는 분이 일단 불편함이 없는 게 좋은 겁니다. 자, 이제 당겼죠? 여기에서 이 끝에서 또 두 번을 감아주는 거죠. 한 번, 짱짱하게 두 번을 감아주고, 자, 이제 마감이 됐죠? 튼튼하게 잘 됐습니다.
자, 이제 이렇게 바느질을 힘을 줘가면서 딱 해주고 나서 이제 그대로 굳게 되면 이제 접착까지 되는 것이죠. 만약에 이제 조금 접착이 좀 떠 있는 상태다 하면은 뭐 이런 문진을 놓고 조금 눌러놔도 괜찮습니다. 자, 일이라는 것은 많은 일, 다양한 일을 해결할 수 있을 때 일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게 어차피 수입이니까요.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바느질, 이런 그 어떤 손님의 요구사항을 만족을 시켜 드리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